목포 수협 앞에 <laughs> 우리 청동국 수군들이 옮기는 물고기 <laughs> 목조판. <laughs> 여기는 영문을 모를 골목길. 와, 이건 정말 미쳤어. 이제부터 2015년 8월 10일 시리즈 1! <laughs> 이것까지는 안 와본 것 같은데. 목포도 은근히 넓다니까. 이다. 대야성이 올시다. 정겨 없어. <laughs> 물론 식당 아니에요. <laughs> 여기까지 골목길 전경을 찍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왜냐하면 이곳은 별로 모르는 곳이고. 알겠습니다. 예. 좋은 곳이 찍어야지.